새로운 스타파워 업데이트 미리 보기. 저는 지금 개발자 빌드를 사용 중이고요. 새로 추가될 3종의 스타파워 미리 확인해봤는데 와, 이번 주 장난 없습니다. 어마무시합니다. 난리 납니다. 3종의 brawler 바로 브록, 포코, 팸인데요. 브록부터 살펴보면 로켓 4호기, 로켓 발사기의 네 번째 탄을 장착해 탄환 용량이 증가한다고 합니다. 와, 이거는 정말 판을 뒤엎을 만한 센세이션을 일으킬 만한 스타파워죠. 원래는 보온병을 넣고 다녔는데 이번에 제대로 로켓을 장착했다고 하네요. 지금 보시면 브록이 들고 있는 요 로켓 탄환이 4개예요. 그러니까 이건 원래 예고되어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. 포코의 두 번째 스타파워 불협화음. 특수공격이 적에게는 1200의 피해를 주는, 아, 드디어 포코도 공격 스타파워가 생겼는데, 그러면 일반 공격이 924 데미지를 주니까 이거 세 방에다가 궁극기까지 맞추면 거의 데미지가 3900 정도 나오는, 와, 포코가 공격을 맞추기가 되게 쉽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스타파워 제가 볼 때 핵사기 중 하나로 분류될 겁니다. 그리고 팸의 두 번째 스타파워 엄마의 폭풍 압박. 힐링 터렛이 적에게 초당 300의 피해를 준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팸이 터렛을 딱 깔았는데 근접 브랄라가 그거를 파괴하려면 본인 체력이 깎여야 된다라는, 요거는 사실 확 와닿진 않아요. 왜냐면 뭐 스파이크나 브록 같은 친구들이 원거리에서 쇽쇽 깨버리면 뭐 별 수 없잖아. 하지만 뭐 일단 나왔으니까 조금 이따가 체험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가장 기대되는 스타파워인 요거 불협화음 한번 직접 확인해보도록 할게요. 포코가 사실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brawler 중에 한 명이잖아요. 공격 범위가 워낙 넓고 공격 방식이 단순해가지고 그냥 뭐 대충 공격 대충 이렇게 대충 눌러도 강력한데, 궁마저 공격 기술이면 여보세요, 모디또 지금 꼼짝 못하는 거 보세요. 디뚜 디뚜 모디뚜 모디뚜, 오케이, 깔끔하게 죽여주고 쇽쇽 쇽쇽쇽, 오케이 오케이, 잡아버리고, 자, 궁 찼죠? 궁의 위력 한번 확인해봅시다. 까마구 까마구 바로 오케이. 참고로 이 포코의 궁은 벽도 무시해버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까마구 방금 벽 뒤에 숨어서 안전하다라고 여기는 순간 바로 궁으로 다 깔끔하게 잡아버리는 클라스 보여줬죠. 자, 로사랑 뭐 둘이 있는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이제 무섭지 않아. 오케이 오케이, 깔끔하게 마무리해줍니다. 그럼 과연 이 스타파워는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킴과 동시에 적을 때릴 수 있을까요? 그거 한번 바로 확인해 볼게요. 자, 지금 궁극기는 채웠거든요. 오케이, 진을 회복시키면서 동시에, 아, 친구들아. 자, 다시 궁 찼어요. 일로와 일로와. 야, 대릴 앞으로 돌겨.
대릴 돌격, 대릴. 오케이. 아, 동시에 되네. 회복시키는 거랑 적을 때리는 거 동시에 가능합니다. 와, 이러면 포코가 showdown뿐만 아니라 다른 일반적인 맵, 요런 잼그랩 같은 데서도 활약할 수 있겠는걸?
오케이.
그럼 이번엔 두 번째 브랄라 브록의 로켓 4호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모든 brawler의 ammo가 3개인데 혼자 4개라는 건 사실 게임의 근간을 무너뜨릴 수 있는 어마무시한 스타파워거든요. 보시면 상자 이거 원래 4방 때려야 까지는데 ammo가 4개니까 바로 깝니다 그냥. 그러고 이제 브록이 보다 더 부시 플레이가 원활해지겠죠. 부시에서 ammo를 4개 다 모았다가, 자, 이 자식들 언제 오나. 여기 지금 귀염둥이 선인장? 선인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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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인장. 오케이, 요렇게 뭐 3번 만에 죽이긴 했지만 더욱더 강한 brawler라도 공격 4번 동시에 빠바방 퍼부으면, 일로와 일로와, 불 같은 친구들, 불, 불, 불. 오케이. 불은 한방, 불수 one shot으로다가 깔끔하게 잡아주고. 와, 이거 진짜 핵사기 스타파워인데? 오, 일로와. 여기서 또 ammo 모았다가, 사실 ammo가 굉장히 느리게 차는 것처럼 보이긴 하네요, 4개다 보니까. 이 자식! 오케이, 깔끔하게 죽여주고 파워큐브 냠냠 쩝쩝 해주고. 자, 지금 생존 brawler 2명 어딨니? 야, 컴퓨터 2마리 일로와. 죽어보자. 자, 저기 모티투 또 있네. 한 방, 두 방, 세 방, 네 방 깔끔하게 잡아주면서 위력 제대로 보여줬습니다. 제 생각엔 하이스트 같은 맵에서 로켓 4호기의 위력이 제대로 발휘될 것 같아요. 자, 또 공격이 4번이니까 센터에서 만나면 반갑다고 일단 대치전 할 때 바로 4방, 4방 쏴버리기. 오케이, 바로 지금 정신없이 내빼고 있죠. 자, 오케이, 잡아주고 궁으로 다 깔끔하게. 오케이, 바로 궁으로 금고 때려버리기. 아, 지금 죽었지만 일단 이 ammo 4개를 모은 다음에 저게 금고를 4방 동시에 빠바바방 때려 갈겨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자, 올라간다. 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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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어. 오케이, 팸 잡아주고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봐줘, 봐줘, 봐줘 이 자식아, 봐줘 이 자식아, 봐줘 이 자식아. 오케이. 아, 그러면 이쪽 왼쪽으로, 왼쪽 돌파 작전 들어갑니다. 오, 진아, 지니, 지니. 오케이, 지니, 지니 마크 해주고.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, 이 자식. 아, 이거 지금 ammo가 4개라는 걸 제대로 보여주고 싶은데 기회가 없네. 숨어가지고 ammo를 좀 모으고 4개 다 모은 다음에 한번 돌격해볼게요. 4개 다 모았죠? 바로 궁 써버리기. 오케이, 공격. 금고에다가 한 방, 두 방, 세 방, 네 방. 아주 좋았다. 다섯 방까지. 오케이. 이 자식, 이 자식.
잠깐만, 이거 뭐야? 이 프랭크 뭐야? 야, 이거 뭐야? 뭐하는 자식이야? 오케이, 무빙으로 피해주고, 하지만 깔끔하게 컴퓨터한테 당해버리는 클라두. 마지막으로 팸의 두 번째 스타파워, 엄마의 폭풍 압박 확인해보도록 할게요. 엄마의 폭풍 압박을 사용하면 요 터렛에 오는 순간 엄마의 잔소리가 시작됩니다. 너 숙제했니? 어? 양치질은 했어? 밥 먹었으면 양치질 해야지. 티비 그만 보라 했지. 바로 폭풍 압박 때려주면서 데미지 주는 거야. 일로와. 야, 불, 야, 불, 일로와. 너 잔소리 좀 듣자. 이 자식 어딜 도망가? 어딜 도망가, 이 자식이. 엄마 잔소리 좀 들어야지. 지금 상자 보세요. 상자 체력 쏙쏙 깎이고 있죠 지금. 잔소리에 견디지 못해가지고. 야, 상자야, 너 언제 그래가지고 메가 상자 될래? 공부 열심히 해라 그랬지? 바로 폭풍 압박 이기지 못하고 체력 쭉쭉 깎여줬고. 불자식? 일로와. 불 일로와. 오케이, 잡아버리고 궁 찼으니까 요 궁으로다가 까마구 같은 친구 없나? 저기 로사 있으니까 로사 바로 잔소리 들어갑니다. 엄마가 공부하라고 했어 안 했어? 했어 안 했어? 공부하라고 했지? 오케이. 폭풍 압박으로다가 데미지 지속적으로 주고 나는 체력 채우고. 오케이. 잠깐만, 그러면 잔소리는 엄마한테 힘이 된다는 그런 숨겨진 뜻이 있는 건가? 뭐 아무튼 오케이. 거기부터 깔깔 먹어주고 지금 영감쟁이한테 잔소리하러 갑니다. 일로와. 잔소리킬, 잔소리킬 가자. 잔소리로다가 죽여버리기, 잔소리로 킬해버리기. 오케이, 깔끔하게 마무리 갑니다. 제 생각에 엄마의 폭풍 압박은 요 시즈 팩토리 모드에서 어마무시한 위력 발휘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센터로 올라가 주고 나서 여기 있죠. 일로와. 아무도 안 오니? 야, 모티에트 엄마가 그 망토 그만 입으라 그랬지. 빨아야 된다니까. 계속 안 벗고 계속 입고 있는다. 부록 일로와. 오케이. 오케이, 바로 잔소리 해주고. 아, 궁 모아야 되는데. 자, 뭐 티도 좀 괴롭혀주면서. 오케이, 궁 모았다. 자, 피해주고. 오케이. 지금 나쁘지 않아. 지금 나쁘지 않아. 자, 언제 잔소리 시작할까? 잔소리, 잔소리 go! 오케이. 바로 터렛 세워가지고 잔소리, 잔소리잼, 잔소리잼. 체력 300씩 쭉쭉 깎았죠. 하지만 뭐 크게 도움되는 것 같진 않고. 아, 그리고 엄마의 폭풍 압박으로 적에게 데미지를 줘도 궁 게이지가 차는 걸 볼 수 있네요. 와우. 놀랍다. 자, 이 자식들 일로와. 바로 코앞에서 기다리고 딱 때려버리기. 오, 오케이, 버텨버리기. 우리 편한테는 도움 주고 상대편은 바로 그냥 정의구현 참교육 뚜깝 해버리고. 오케이. 소리 소환해가지고 폭풍 압박과 함과 동시에 와, 버티지 못하고 죽고 말았는데. 잠깐만, 이거 나 없이 저 끝내지 마라. 나 없이 게임 끝내지 마. 얘기했다. 자, 마지막 시즈 로봇과 함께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한번 저게 그 본진 앞에다가 한번 던져볼게요. 어떻게 되는지.
소로롱 무빙으로 피해주고 요거를 여기다가 슝 던지면 300씩 300씩 깎아버리기 깎아버리기. 오케이, 깔끔하게 승리해줍니다.
오케이.
자, 이렇게 새로 추가될 3개의 스타파워 미리 즐겨봤는데요. 제 생각에 베스트를 꼽자면 바로 우리 귀요미 뽀꼬의 요 두 번째 스타파워 부력화음이 아닌가 생각됩니다. 세 번 공격에 부력화음까지 맞추면 약 4000 가까운 데미지를 한 번에 줄 수 있어가지고 뭐 showdown이라든지 아니면 3대3 모드에서도 제대로 위력 발휘할 것 같네요. 그러면 귀염둥이 우리 뽀꼬와 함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Feel the power of music!